서울, 2025년 가을. 한때 전기 기술자로서 이름을 떨친 오태식, 이하태식은 이제 청소부 유니폼을 입고 한 회사의 로비에서 소리 없이 일하고 있었다. 하지만 그가 입은 유니폼은 단순한 청소부의 복장이 아니었다. 그것은 그가 30년 동안 이 회사에서 쌓아온 기술력과 신뢰가 어느 날 갑자기 그와 함께 사라져버린 상징이었다. 회사는 이제 그에게 더 이상 익숙한 곳이 아니었다. 태식이 일하던 회사는 한때 기술 혁신과 고용 창출을 목표로 설립되었고, 그는 그 창립 멤버로서 기여를 아끼지 않았다. 그때의 기억은 이제 그의 마음에 깊은 상처로 남아 있었다. 처음 이 회사를 만들 때 동료들과 함께 청춘을 바쳐 일하며 회사의 기술력과 신뢰를 쌓아갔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회사는 점차 다른 방향으로 흘러갔다. 이익을 우선시하는 사업 전략과 외부 자본 유치를 위해 기존의 가치들을 무시하려는 경향이 뚜렷해졌다. 특히 현재 이 회사를 운영하는 주임규, 이하 주민규는 과거와 달리 기업의 미래보다는 개인적인 이익에 집중하고 있었다. 오태식 씨, 커피 쏟았잖아요. 청소하세요. 주민규의 차가운 목소리가 로비에서 울려 퍼졌다. 태식은 천천히 다가가 커피를 닦기 시작했다. 표정은 담담했지만 그의 마음속에는 말로 표현할 수 없는 분노가 일렁였다. 그가 예전에 기여했던 이 회사가 이렇게 변해버렸다는 사실이 그를 괴롭혔다. 기술력보다는 이익과 외부 자본만을 우선시하는 이 상황에서 그는 이제 그저 청소부로서 존재할 수밖에 없었다. 하지만 그는 단순한 청소부가 아니었다. 그의 눈빛은 점점 달라졌다. 그가 일을 하면서 청소하는 것은 단순히 공간을 깨끗하게 만드는 일이 아니었다. 그는 회사 내부의 부패와 음모를 파헤칠 기회를 찾고 있었다. 수십 년 동안 그가 쌓아온 기술적 지식과 경험은 여전히 그의 마음속에서 살아있었고, 그는 그것을 새로운 방식으로 활용할 결심을 했다. 하루하루 그는 회의실과 로비를 오가며 회사를 둘러보았다. 사람들이 그를 청소부로만 생각하는 사이 그는 중요한 문서들을 발견하고 숨겨진 진실을 조금씩 밝혀나갔다. 회사의 외자 유치와 관련된 계약, 주민규가 개인적인 이익을 챙기기 위한 비밀 거래들, 그리고 회사 자산을 넘기려는 의도까지.
태식은 하나하나의 정보를 기록하고 이를 바탕으로 주민규의 불법적인 행위들을 추적하기 시작했다. 그가 수집한 정보는 점점 더 명확해졌다. 젠코어와의 계약은 회사의 미래가 아니라 주민규 개인의 이익을 위한 거래였고 회사 자산은 순식간에 팔려나갈 위기에 처해 있었다. 그의 손은 떨렸지만 그의 의지는 더욱 강해졌다. 이 모든 것이 계획된 일이었고 그는 그 계획을 밝혀내고 회사와 그가 사랑한 사람들의 미래를 지켜야만 했다. 오태식의 눈빛은 이제 더 이상 단순한 청소부의 그것이 아니었다. 그는 과거의 기술자, 이제는 진실을 추적하는 사냥꾼처럼 변해갔다. 마침내 그는 정윤서, 이하 윤서, 회장의 딸이 회사에 돌아온 사실을 알게 되었다. 윤서는 해외에서 돌아와 아버지의 회사가 처한 위기 상황을 파악하고 그것을 바로잡기 위해 노력하고 있었다. 태식은 그녀에게 다가가 그녀가 도울 수 있는 방법을 찾기 시작했다. 오태식 선생님, 저를 도와주세요. 저는 이 회사를 되살릴 수 있을 거예요. 윤서의 진지한 눈빛에 태식은 조금씩 마음을 열기 시작했다. 그들의 목표는 하나였다. 회사의 부패를 폭로하고 주민규의 불법 행위들을 세상에 드러내어 회사를 구하는 것이다. 윤서는 이 모든 상황을 직시하며 태식에게 자신의 생각을 말했다. 회사는 숫자가 아니라 사람들의 땀과 열정으로 만들어진 곳이니까요. 우리가 해야 할 일은 그 가치를 되찾는 일이에요. 윤서의 말에 태식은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다. 이 회사는 그가 젊었을 때 꿈꾸었던 곳이었고 이제 그는 그것을 다시 되살릴 의무가 있었다. 이제 태식과 윤서의 싸움은 단순한 개인의 복수가 아니라 정의를 위한 싸움이 되었다. 그들의 목표는 한 가지였다. 그가 사랑했던 이 회사가 다시 일어설 수 있도록 부패와 불법을 모두 폭로하는 것이다. 그리고 그 싸움은 아직 시작에 불과했다. 오태식과 정윤서의 첫 만남 이후 두 사람은 서서히 그들의 계획을 구체화하기 시작했다. 태식은 그동안 수집한 모든 증거를 윤서에게 전달했고 윤서는 그것을 바탕으로 회사 내부 감사팀과 법무팀을 조직했다. 회사가 무너질 위기에 처해 있다는 사실을 직시한 윤서는 단지 외부 자본 유치에만 몰두한 주민규를 막기 위해 회사를 되살릴 수 있는 방법을 찾고 있었다. 그녀는 한 번도 만난 적이 없는 아버지의 옛 동료이자 회사의 창립 멤버인 태식에게 깊은 신뢰를 느끼기 시작했다. 태식이 이 회사의 진정한 정신을 지키고 있었다는 사실을 깨닫고 윤서는 그가 보여준 용기와 헌신에 감동했다. 그리고 그녀는 더 이상 회사를 넘길 수 없다는 결심을 하게 된다. 이 회사는 단순한 자본의 싸움이 아니에요.
사람들의 삶이 걸려있는 일이죠. 윤서는 태식에게 이렇게 말했다. 그들의 목표는 단 하나, 주민규의 불법을 세상에 드러내고 회사를 다시 정상적인 길로 돌려놓는 것이었다. 윤서의 첫 번째 계획은 이사회 회의에서 정면으로 주민규의 비리와 부패를 폭로하는 일이었다. 그러나 그녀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더 많은 도전이 그들을 기다리고 있었다. 이사회 회의 당일, 주민규는 자신감 넘치는 태도로 회의실에 들어갔고 그가 발표한 젠코어와의 계약은 이미 다 준비가 끝난 상태였다. 계약이 체결되면 회사는 큰 이익을 얻을 것이라며 이사들에게 큰 말을 하고 있었다. 하지만 윤서는 차분한 목소리로 회의실 안을 가득 채웠다. 회장님, 저는 이 계약이 회사의 미래가 아니라 주민규 씨의 개인적인 이익을 위한 거래라고 생각합니다. 이 거래에는 우리가 간과한 중요한 문제들이 숨어 있습니다. 모든 의사결정 과정과 계약서의 내용은 완전하게 검토되어야 합니다. 윤서의 말은 차분하지만 그 안에 담긴 결연한 의지가 이사회 멤버들에게 강하게 전해졌다. 그러나 그들의 반응은 예상했던 대로 차가웠다. 대부분의 임원들은 윤서의 말을 무시하고 주민규의 계획을 지지했다. 주민규는 웃음을 지으며 말했다. 윤서 이사님, 무슨 말씀인지 알겠지만 글로벌 기업으로 도약하려면 외자 유치가 필요합니다. 이 회사는 이제부터 숫자로 움직여야 합니다. 감정적인 판단은 이제 필요 없어요. 그의 말에 이사회는 고개를 끄덕였다. 그러나 윤서는 굴하지 않고 계속해서 반박을 이어갔다. 숫자도 중요하지만 그 뒤에 숨겨진 사람들의 땀과 노력은 더욱 중요합니다. 우리는 돈을 쫓기보다는 회사를 지키고 그 가치를 되살려야 합니다. 회의는 결국 윤서의 주장에도 불구하고 마무리되었고 주민규는 승리한 듯 보였다. 그러나 그가 알지 못한 점은 윤서가 단지 말로만 싸우고 있지 않았다는 것이다. 윤서는 이미 태식과 함께 주민규가 숨기고 있는 비밀들을 파헤치기 위한 조치를 취했다. 내부 감사팀은 그동안 불법적인 계약과 회사 자산의 유출에 대한 조사를 시작했고 그들의 발견은 충격적이었다. 이게 정말, 정비서가 말끝을 흐리며 말한 것은 주민규의 비리와 관련된 서류들이었다. 정비서는 태식과 협력하여 주민규의 개인 계좌와 비밀 계약서를 추적하고 있었다.
그들은 주민규가 회사 자금을 불법적으로 빼돌린 사실을 발견했고 이 모든 것이 태식이 수집한 증거와 맞아떨어졌다. 이 모든 내용은 윤서에게 전달되었고 그녀는 이 정보를 바탕으로 새로운 계획을 세웠다. 한편 주민규는 자신이 제시한 외자 유치 계약을 이사회에서 통과시키기 위해 필사적으로 노력하고 있었다. 그러나 윤서의 반대와 태식의 증거 덕분에 점차 그의 입지는 좁아지고 있었다. 주민규는 그 사실을 알지 못한 채 자신만의 길을 걷고 있었고 그것이 그의 가장 큰 실수였다. 그날 밤 윤서는 태식에게 다가가 말했다. 선생님, 우리가 준비한 모든 증거가 내일 이사회에서 공개될 예정입니다. 이제 남은 것은 저희가 맞는 길을 선택한 것인지에 대한 확인이죠. 이 싸움은 끝이 아닙니다. 우리가 진실을 밝혀내야 합니다. 태식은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다. 윤서 이사님, 이제 시작입니다. 우리가 바로잡아야 할 일이 많습니다. 두 사람은 이제 더 이상 단순한 내부 고발자가 아니었다. 그들은 회사를 구하기 위한 진실의 전사들이었고 그들의 싸움은 단지 직장 내 부패를 넘어서 사회적 책임을 다하는 싸움이었다. 그들의 눈빛에는 결연한 의지가 엿보였고 윤서와 태식은 그들의 목표를 향해 하나씩 나아가고 있었다. 이사회 회의가 다가오면서 오태식과 정윤서는 더욱 긴장된 하루하루를 보냈다. 두 사람은 매일 밤 늦게까지 자료를 분석하고 증거들을 정리하며 다음 계획을 세웠다. 태식은 매일처럼 미화원 유니폼을 입고 회사를 청소하면서 그의 평범한 일상 속에서도 중요한 정보를 하나씩 수집했다. 아무도 그를 의심하지 않았지만 그는 그 누구보다 날카로운 감각을 가지고 있었다. 하루는 회사 로비에서 중요한 회의가 열리는 날이었다. 정윤서는 중요한 결정을 내리기 전에 최후의 확인을 하기로 했다. 이미 그녀는 많은 증거를 확보했지만 아직도 완벽한 폭로를 위해 몇 가지 더 확인해야 할 부분이 있었다. 그녀는 오태식에게 연락을 취하고 마지막 자료들을 다시 점검해 보기로 했다. 선생님, 모든 자료는 준비되었어요. 이사회에서 제가 발표할 내용은 확실해요. 하지만 한 가지 더 확인해야 할 것이 있어요. 주민규가 최근 계약서에서 중요한 부분을 수정한 흔적이 보였어요. 그 부분이 정말 중요한 열쇠일 수 있어요. 윤서가 말하며 태식에게 다가갔다. 그럼 내가 그 부분을 다시 한번 확인해보겠다. 태식은 말하며 조용히 자료를 다시 점검하기 시작했다.
그의 손은 떨리면서도 매우 신중하게 움직였다. 그동안 쌓여온 증거들이 한꺼번에 떠오르며 그는 이 모든 일이 결코 우연이 아님을 깨닫고 있었다. 한 걸음씩 진실에 다가가고 있다는 사실이 그의 마음속 깊은 곳에서 다시금 각인되었다. 이날 이사회 회의에서는 결정적인 순간이 다가왔다. 윤서가 이사회에서 발표할 차례가 되자 그녀는 자신감을 가지고 마이크를 들었다. 그녀의 목소리는 단호하고 그 속에 담긴 의지는 더욱 강하게 느껴졌다. 존경하는 회장님, 이사님들. 저는 오늘 여러분께 중요한 사실을 공개하고자 합니다. 이 회사는 더 이상 주민규 상무가 주장하는 글로벌 시장 진출의 길을 따라가서는 안 됩니다. 그 길은 단지 개인의 이익을 위한 불법적인 거래에 불과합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에게 공개할 자료들은 그동안 주민규가 숨겨온 불법 행위들을 낱낱이 드러냅니다. 회의실 안의 분위기는 갑자기 차가워졌다. 주민규는 자신의 얼굴이 창백해지는 것을 느꼈다. 그의 목소리가 떨리며 그건 전혀 사실이 아닙니다. 그 청소부가 꾸민 모함일 뿐입니다. 라고 말했지만 윤서는 그의 말에 흔들리지 않았다. 윤서는 차분히 손에 든 USB를 화면에 연결했다. 그리고 화면에 비춰진 것은 주민규가 개인적으로 결제한 의심스러운 거래 기록, 회사 자금을 유용한 사실, 그리고 외부와의 비밀 접촉 내용이 담긴 문서들이었다. 회의실에 있던 모든 사람들은 그 증거들 앞에서 말을 잇지 못했다. 이게 진짜 기술자의 보고서입니다. 저희가 수집한 모든 자료는 정확히 검토되었으며 이제 여러분은 그 사실을 확인해야 합니다. 윤서는 담담하게 말하며 증거들을 하나씩 공개했다. 주민규는 그제야 자신이 더 이상 숨을 수 없다는 것을 깨달았다. 이 모든 것들이 사실이라고? 이건 어떻게? 회장의 목소리가 떨리기 시작했다. 그는 충격과 실망의 표정을 감추지 못했다. 그가 애지중지하며 키운 회사를 아들이 이렇게 팔아넘기려 했다는 사실은 그의 가슴을 찢는 고통이었다. 그동안 믿었던 아들이지만 결국 그의 모든 희망은 산산이 부서졌다. 정윤서는 그동안 숨겨졌던 진실이 이렇게 드러날 순간을 기다려왔다. 그녀는 아버지의 회사가 부패와 부정의 손길에서 벗어나 다시 옳은 길을 갈 수 있도록 돕기 위해 싸워왔다. 그녀의 결단력과 태식의 헌신이 이 회사의 운명을 바꿀 수 있다는 믿음이 있었기에 윤서는 어떤 어려움에도 굴복하지 않았다. 그러나 이 모든 것들이 끝난 것은 아니었다. 윤서가 발표한 후 회의실은 긴 침묵에 빠졌다. 회장은 아무 말 없이 잠시 생각에 잠겼고 회의에 참석한 이사들은 서로를 바라보며 어색한 기운을 느꼈다.
결국 회장이 입을 열었다. 모든 의사결정은 이제 여러분에게 맡기겠습니다. 우리는 이 회사가 다시 신뢰를 회복할 수 있도록 올바른 길을 찾아야 합니다. 주민규는 이 회사의 일원이 아니며 이 계약은 취소됩니다. 회의실의 분위기는 완전히 변했다. 모든 이사들은 회장의 말에 동의하며 주민규의 모든 비리와 부패가 폭로된 사실을 인정했다. 주민규는 회의실을 떠나며 분노와 당혹감을 감추지 못했다. 하지만 이제 그는 더 이상 회사를 다루는 손에 힘을 쥐지 못했다. 회의가 끝난 후 회장 정인호는 윤서에게 다가갔다. 윤서야, 정말 고맙다. 네가 아니었으면 이 회사는 큰 위기에 처했을 거다. 아버지로서 너에게 미안한 마음이 크다. 내가 너를 더 믿었어야 했는데. 회장의 목소리는 슬픔과 후회의 감정이 섞여 있었다. 윤서는 아버지에게 따뜻하게 대답했다. 아버지, 이제부터 우리가 회사의 미래를 함께 만들어 나가요. 우리가 다시 이 회사를 일으켜 세울 수 있도록 모두가 힘을 합쳐야 합니다. 윤서의 목소리에는 강한 결의가 담겨 있었다. 하지만 그들이 잊지 말아야 할 점은 이 싸움이 끝난 것이 아니라는 사실이었다. 주민규가 저지른 비리와 부패는 단지 시작에 불과했다. 이제부터 진정한 변화를 위한 싸움이 시작되었고 그 싸움은 앞으로도 계속될 것이다. 회의가 끝난 후 회사는 급격하게 변화의 바람을 맞이했다. 주민규의 부패가 폭로된 이후 그는 회사 내에서 완전히 고립되었고 그의 불법 행위들이 드러나면서 법적 절차가 시작되었다. 그는 더 이상 회사와 연결될 수 없었고 모든 관련 계약은 무효화되었다. 정윤서는 이제 회사의 새로운 대표이사로서 그녀가 맡은 임무는 분명했다. 회사의 신뢰를 회복하고 다시 일어설 수 있도록 만드는 것이었다. 하지만 그 과정은 결코 순탄치 않았다. 주민규의 비리와 불법 행위가 공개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일부 임원들은 그를 지지하고 있었다. 그들은 자신의 이익을 위해 회사를 팔려는 계획에 연루되어 있었고 윤서의 리더십을 받아들이기 위해서는 시간이 필요했다. 윤서는 이러한 상황을 잘 알고 있었기에 자신이 할 수 있는 모든 방법을 동원해 이들의 신뢰를 얻으려 했다. 어느 날 윤서는 회의실에서 중요한 발표를 하기로 결심했다. 그녀는 이제 단지 회사를 경영하는 것이 아니라 회사를 재건하고 회사의 철학과 가치를 회복하는 책임을 지고 있었다. 그녀는 단순한 경영자가 아니라 이 회사를 사랑했던 모든 사람들의 목소리를 대신하는 리더가 되어야 했다.
회의가 시작되자 윤서는 조용히 자리에서 일어나 모든 임원들이 주목하는 가운데 말을 시작했다. 이 회사는 단순한 금전적인 이익을 추구하는 곳이 아닙니다. 이 회사는 우리 모두의 땀과 열정, 그리고 신뢰를 바탕으로 성장해왔습니다. 우리가 다시 회사를 되살리기 위해서는 단 하나, 신뢰를 회복하는 것부터 시작해야 합니다. 윤서의 목소리는 단호했지만 부드러웠다. 그녀는 주민규의 비리로 인해 회사를 떠났던 많은 협력업체들과 직원들에게 신뢰를 다시 줄 수 있는 길을 찾아야 했다. 그리고 그 길은 단지 돈을 쫓는 것이 아니라 사람들의 가치를 우선시하는 방식으로만 열릴 수 있다는 것을 그녀는 잘 알고 있었다. 회의가 끝난 후 윤서는 오태식에게 찾아가 말했다. 선생님, 우리는 이제 첫걸음을 뗐습니다. 하지만 앞으로 할 일이 아직 많이 남아 있습니다. 회사의 과거를 바로잡는 일도 중요하지만 그보다 중요한 것은 미래를 어떻게 만들어 갈 것인가입니다. 오태식은 잠시 생각에 잠기더니 고개를 끄덕였다. 네가 맞다. 과거를 되돌릴 수는 없지만 미래는 우리가 만들어 갈 수 있다. 이제 내가 이 회사를 어떻게 이끌어 갈지 보여줘야 한다. 그때 회장 정인호가 회장실에서 나왔다. 그는 오태식과 윤서에게 다가가 말했다. 너희 덕분에 이 회사는 다시 살아날 수 있을 것이다. 이제 내가 할 수 있는 일은 옆에서 지켜보는 것뿐이다. 아버지, 감사합니다. 저도 열심히 하겠습니다. 윤서는 고개를 숙이며 말했다. 정인호는 미소를 지으며 답했다. 너라면 잘 해낼 거라 믿는다. 너와 오태식 씨에게 기대고 있다. 이날 이후 윤서와 오태식은 함께 회사의 재건을 위한 새로운 전략을 수립했다. 그들은 회사를 다시 일으키기 위해 모든 부서를 재편성하고 직원들과의 소통을 강화하는 등 여러 가지 노력을 기울였다. 하지만 그들의 가장 큰 도전은 회사의 철학과 가치를 다시 한번 새롭게 정의하는 일이었다. 몇 달 후, 회사는 다시 안정세를 보였다. 외부 자본 유치에 대한 압박은 여전히 있었지만 윤서는 결코 회사의 가치를 저버리지 않겠다고 확신했다. 그녀는 이 회사를 사람들의 가슴 속에 살아 숨쉬는 곳으로 만들겠다는 목표를 가지고 있었다. 직원들 또한 그녀의 리더십에 믿음을 가지고 한마음으로 회사를 재건하는 데 힘을 보탰다.
그때 오태식은 회사에서 물러날 준비를 하고 있었다. 그가 회사에 마지막으로 남긴 것들은 수많은 기술과 경험, 그리고 이 회사의 정신을 되살리려는 강한 의지였다. 그가 청소부 유니폼을 벗고 떠날 때 윤서는 그에게 말했다. 선생님, 정말 감사드립니다. 선생님의 노력 덕분에 우리는 이 회사를 구할 수 있었습니다. 태식은 미소를 지으며 대답했다. 이 회사는 이제 너와 너의 동료들이 지켜나가야 할 것이다. 내가 남긴 것은 이제 너희가 계속해서 이어가면 된다. 그는 작은 가방을 챙기고 회사 로비를 나섰다. 그곳에서 그는 잠시 멈추어 서서 과거의 회사를 떠올렸다. 그가 첫 전기 배선을 설계했던 그 자리, 그가 오랫동안 일을 했던 그 장소는 이제 새 건물이 들어설 자리였다. 태식은 그 자리에 작은 쪽지를 붙였다. 그 위에는 단 한 문장이 적혀 있었다. 사람이 회사를 만든다. 이 회사는 이제 오태식이 남긴 정신으로 다시 일어섰다. 그의 노력은 사라진 것이 아니라 회사 곳곳에 살아 숨쉬고 있었다. 그리고 그가 떠난 후에도 그가 남긴 가치는 윤서와 모든 직원들의 마음속에 깊이 새겨졌다. 청소는 끝났고 이제 다시 지을 차례다. 회사는 다시 시작되었고 그 과정에서 모든 사람들이 함께 힘을 합쳤다. 이제 이 회사는 단순한 기업이 아니었다. 그것은 사람들의 가슴 속에 살아 숨쉬는 진정한 가치를 지닌 곳이었다.